혼밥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쌤이에요. 순대 뿌시기 마지막 삼 탄은요, 매콤하고 새콤한 순대 부추 무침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아이고, 군침이야. 군침이 벌써부터 넘어가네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. 자, 일단 순대부터 먼저 또 삶아 볼게요. 빨리 익히려고요. 끓는 물을 미리 좀 준비를 했어요. 참, 제가 지금 어, 순대 뿌시기 우리 지금 삼 탄이잖아요. 세 번째인데 아직도 이렇게 순대가 지금 푸짐하게 남아있어요. 제가 식자재 마트를 참 잘 갔다 온 것 같죠? 일 킬로그램짜리 하나 샀더니요, 이렇게 푸짐하게 마지막 날까지 푸짐하게 먹을 수 있네요. 자, 물이 끓고 있는데요. 역시나 여기다가 자, 두 큰술 정도 일단 넣었어요. 자, 혹시나 아마 여러분들이 저하고 똑같은 상품을 사지 않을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그래도 소주를 조금 넣어주고 익혀주는 게 더 안전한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하고요. 저는 타이머를 맞춰 놓을게요. 그래야, 그래야 조금 맛있게 시간에 딱 맞게 삶을 수 있거든요. 자, 이제 이번에는 부추하고 양배추를 썰어 볼게요. 역시나 이번 주, 자, 우리의, 그쵸? 부재료들이에요. 일단 양배추 가늘게 채 썰을게요. 자, 부추 잘라볼게요. 자, 부추는 사 센티미터 길이로 잘라요. 네, 부추까지 썰었습니다. 아, 우리가 만원장보기 하면서 참 재료를 알뜰살뜰하게 사용하지 않나요? 여러분, 냉장고에 처치곤란인 재료들이 있다, 이런 분들은요, 댓글을 쫙 달아주시면 제가 뭐든지 부셔드릴게요. 함께 부셔보자고요. 그런데요, 자꾸 띠링띠링 얘가 약간 고장이 났나 봐요 벌써.
그죠? 왜 이렇게 띠링띠링 할까요? 음, 아직 삼 분 정도 남았어요. 자, 요번에는요, 우리 오늘 새콤달콤하게 초무침이잖아요. 초무침 해줄 양념장 하나 만들게요. 고추장 음, 세 큰술이에요. 그런데 저의 경우는 항상 고추장으로 양념을 만들 때 고추장만 하면 조금 텁텁해요. 그래서 조금 더 맛을 좋게 해주기 위해서는 고춧가루를 꼭 같이 섞어주죠. 자, 요거 두 수저만 할게요. 두 큰술. 고추장 세 큰술, 고춧가루 두 큰술. 자, 요거는 간장 한 큰술이에요. 설탕 한 작은 술. 어, 순대이기 때문에요. 약간 그쵸? 어, 그래도 좀 마늘이 한 큰술 정도 듬뿍 넉넉히 들어가주는 게 좋겠고요. 자, 역시나 들깨가 없으니까요. 우리는 그냥 통깨로 하는데 계속 이렇게, 그죠? 제가 손으로 이렇게 그냥 즉석에서 막 부숴서 넣어요. 이렇게 부숴서 넣으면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다고 했어요. 자, 한 큰술 정도 넣어주시고요. 물엿을 쓰셔도 돼요. 근데 저는 물엿 대신에 사실은 이게 식이섬유가 더 들어있어서 저는 물엿 대신에 올리고당을 좀 많이 쓰는 편이거든요. 여러분들 있는 거 쓰세요. 네, 요거 한 큰술, 두 큰술. 설탕도 넣고 물엿도 같이 넣었고요. 새콤한 맛을 내줄 거니까 식초 들어가야 돼요. 식초 세 개 넣을까요? 두 개 넣을까요? 새콤한 맛은 여러분들 취향대로 저는 딱 두 큰술만 넣겠습니다. 식초가 들어가면 일단 좀 산뜻하잖아요. 산뜻하고 또 소화가 잘 되죠? 자, 여기에다가 저는요, 그래도 조금 더 약간 좀 톡 쏘는 맛을 주기 위해서 겨자를 준비했습니다. 튜브 겨자, 연겨자라고 하는 거 요거요. 저요, 한 작은 술만 넣을게요. 왜냐하면 겨자가 또 너무 많이 들어가면 너무 겨자 맛이 확 덮여져서 또 다른 맛은 안 날 수 있어요. 한 작은 술 정도만 넣으면 딱 좋아요. 넣다 보니까요, 지금 제가 뭐가 빠졌어요. 뭘까요? 참기름이 아주 소량 들어가주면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. 한 작은 술만 넣을게요. 근데 저는 어, 포장마차에서 이렇게 사 먹던 그 순대는 저는 약간 조금 느끼한 그런 느낌이었는데, 우리는 지금 이거를 냉장고에 있던 거를 단단한 순대를 사서 끓는 물에다가 이걸 삶아서 쓰니까 느끼한 맛이 싹 빠져요. 그래서 어, 요걸 가지고 삶아서 우리가 만, 삶아서 건진 순대로 요리할 때는요, 참기름이 조금 많이 들어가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소스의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
매콤해. 약간 아주 달지 않고요. 매콤한 맛도 있고 약간 단맛도 있고 또 고소한 참기름의 맛도 있어요. 그리고 톡 쏘는 겨자의 맛도 있어요. 겨자는 여러분들이 취향대로 진한 걸 좋아하는 분들 좀 더 넣으셔도 돼요. 네, 겨자 맛도 나고요. 네, 맛있어요. 자, 지금요. 이게 띠리링 안, 어? 띠리링 안 울렸는데 영에 왔어요. 네, 육 분 삶아진 것 같아요. 확인 한번 하고. 네, 뭐 충분히 잘 익었어요. 건져볼게요. 아, 뭐 벌써부터요. 이 지금 소스 만들고 나니까 약간 새콤하고 약간 달콤하고 매콤해서 아유, 벌써부터 지금 또, 또, 또 침 넘어가요. 또 입에서 또 침이, 군침이 막 넘어갑니다. 자, 요거 순대 이렇게 한 입에 먹기 좋은 크기로. 자, 요만하게 썰었어요. 요만하게. 아, 요거는요, 하나요. 사실 요리하기 전에 할 때 하나 먹어봐야 될 것 같아요. 하나 뭐 여기다 딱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음, 음. 쫄깃쫄깃. 맛있어요. 소스가 새콤하면서 그냥 무조건 달콤하지는 않아. 음, 뭔가 음, 조금 어, 소스가 좀 맛있는 맛? 자화자찬인가요, 너무? 그래서 역시나 소스 만들 때 고추장, 고춧가루와 같이 섞여주는 게 훨씬 맛있어요. 저는 지금 뭐 그냥 급하게 막 썰고 있어요. 자, 다 썰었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준비됐고요. 그런데요, 어, 왠지 또 이게 또 너무 또 짜면 안 되잖아요. 자, 역시나 양념장 한 수저 정도는 덜어놔요. 일단 안전하게 덜어놨고요. 이제 넣고 무쳐볼게요. 뜨거워요. 뜨거워요. 지금 조금. 네. 맛있겠다. 양배추 좀 많으니까요. 양배추 조금 남길게요. 남겨뒀다가 여러분들 뭐 샐러드 같은 것도 해드셔도 되고요. 그리고 부추. 와우, 푸짐하다. 어때요? 벌써 무치기도 전에 벌써 그죠? 푸짐하죠? 푸짐하죠?
제가 보니까 이 순대 자체가 당면으로 꽉 채워져 있기 때문에 사실은 당면이 국수잖아요. 탄수화물이기도 하고요. 이거 뭐 한 접시 먹으면 굳이 밥 안 먹어도 돼요. 그냥 밥 한 끼 그냥 그 칼로리가 되는 거예요. 속도 든든하고요. 주물르면 물이 생길 수 있어요. 그냥 이렇게 살포시 들어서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묻혀주세요. 아, 아우, 새콤한 향이 쫙 올라옵니다. 어머나. 엄청 지금 막 지금 맛있는 향이 쫙 올라오는데 한번 이제 간을 볼게요. 순대 하나 한쪽 작은 거, 큰 거 하고, 와우, 어떡하나? 너무 맛있어 보이죠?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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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역시 봄이군요. 아유, 새콤하고 매콤하고, 음, 아유, 너무 좋은데요? 너무 맛있다. 야, 순대가 이렇게 맛있군요. 저는 원래 사실 순대 마니아는 아니에요. 그런데 일 탄부터 제삼 탄까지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이렇게 정성스럽게 요리를 해서 먹어보니까 음, 여러분들이 왜 좋아하시는지 알 것 같아요. 너무 맛있어. 짜자잔! 순대 뿌시기 삼 탄 순대 부추 무침 완성했습니다. 오늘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뿌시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좋아요, 구독은 사랑인 거 아시죠? 쉽고 맛있게 혼밥 해보세요. 안녕!